안녕하세요. 코인레시피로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자, 오늘은 월요일 또 한 주가 시작되었는데 오늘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은 주봉이 완성되면서 이렇게 쌍봉처럼 만들었는데 얘는 여기서 이렇게 N자 패턴으로 상승을 했단 말이죠. 그리고 삼 파가 거의 일 파의 모습이 나오고 이게 백이라고 치면 여기 오십 눌리고 다시 백이 올라가는 아주 정석적인 N자 패턴이 나왔단 말이죠. 수치도 거의 비슷한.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 여기, 여기, 여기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 중심에 중심값의 저항을 맞는 모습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둘째, 허허 무슨 소리야, 큰형 가야지. 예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파동으로 봤을 때 얘가 이렇게 쌍봉으로 맞는 것 같지만 주봉만 보고 따지자면 최소한 백이십이 평, 여기 가격이 사천사백만 원입니다. 그래서 야, 주봉으로 봤을 때는 여기만 돌파하면 이 삼천팔백만 원이라는 자리만 확실히 돌파를 해주면 사천사백만 원까지의 기대값 가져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리고 살짝 overshooting이 나오면 이 중심값, 여기 중심값인 사천칠백만 원까지의 어, overshooting까지도 한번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기대감을 갖게 해요. 그래서 주봉에서 이런 모습을 좀 염두에 두고 나서 이제 일봉을 보면 일봉에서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천칠십만 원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삼천이백오십만 원 자리까지 상승을 하였고, 정확히 영 점 오, 피보나치 비율 영 점 오까지의 눌림을 준 다음에 다시금 상승이 나오면서 이 박스 레인지, 일 파의 박스 레인지를 그대로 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 더 overshooting이 나오느냐? 뭐 그럴 수 있죠. 그리고 아니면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살짝 눌림을 주느냐. 그 눌림의 레인지는 이 삼천이백육십만 원이라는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을 때까지는 어, 사 파의 파동으로 유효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하락 에이비씨가 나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여기서 그냥 이 윗단에서 흔들어 줄 수도 있고요. 그러면 이 여기서 어디서 만들지 간에 여기서 나오는 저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얘가 만약에 지금 요 나왔던 요게 저점이다. 그러면 뭐 이렇게 사천칠백만 원 자리가 나오는 거고요. 중심값인 사천이백만 원 자리와, 그리고 만약에 여기까지 눌렸다가 올라간다고 한다면 어, 삼천팔백오십만 원이었던 이 앞단의 고점, 여기가 쌍봉에 맞을 것이냐, 아니면 여기서 상승의 오파가 나오면서 사천사백만 원이라는 자리까지 갈 것이냐, 아니면 오파는 좀 뭐라 그럴까, 상승의 좀, 음, 레인지가 어, 확실히 정해지진 않았기 때문에 삼 파 연장이나 아니면 오 파 같은 경우에는 피날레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높은 뭐 오천만 원이나 혹은 주봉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 레인지인 오천, 뭐 육백만 원, 칠백만 원까지의 진짜 강한 overshooting이 한번 걸어줄 수 있느냐, 뭐 그런 부분도 기대할 수는 있죠. 아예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. 그래서 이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이 눌림이 끝나고 돌파했을 때 오파가 어디까지 나오느냐가 중요한데, 이 앞단을 봤을 때는 여기서 말씀드렸다시피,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한 달 정도의 좀 박스를 만들어주는 구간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이 여기 있던 매물대를 여기 있던 매물대를 소화하는 기간으로 볼 수 있다. 그리고 돌파를 했을 때는 상승 기대치를 그렇게 아까 박스처럼 그려서 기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비트코인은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삼천이백육십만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는 눌림이 나오더라도 괜찮구나. 오히려 눌림이 나온다면 어 이거 조금 분할로 매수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고, 상승이 나온다면 상승 레인지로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사천이백오십만 원과 사천사백만 원이라는 자리를 어, 원래는 제가 이 올해 초에 말씀드릴 때 올해의 목표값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삼월에 벌써 이 자리까지 왔기 때문에 어, 유월이나 칠월까지의 기대값으로 가져볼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전에 올 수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어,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을 보시면 네 시간 봉에서도 마찬가지고 파동은 이미 횡보를 하면서 찌글찌글하게 만들고 있어요. 뭐 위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상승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지만 뭐 강한 상승이 지금 당장 막 나온다기보다는 예, 얘는 좀 어느 정도 박스권을 만들어줄 수 있겠구나. 그 박스권이 여기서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여기서 만들어질지 그것만 좀 기대하면 되겠구나. 그러면 비트코인은 지금 당장은 막 크게 재미없어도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 또 횡보하면서 자리 잡았다 싶으면 바로 또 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유심히 보고 있던 알트코인들에 좀 관심을 가져볼까? 좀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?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이오스 좀 설명을 드리면, 이오스를 주봉으로, 이제 간만에 주봉으로 좀 길게 설명을 드리면, 이오스는 보시면 이 밑에 단에서 음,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 날부터 하락했던 이 주봉의 큰형 파동이 지금 거의 이제 이 과매도권을 벗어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얘가 과매도권을 벗어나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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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나면 이런 식으로의 상승이 한 번은 나와줬다. 일 년 구 개월 정도의 이 하락 파동으로 봤을 때 얘는 여기서 상승하게 된다면 이 박스 기점으로, 이 파동에 내렸던 기점으로 해서 이 박스가 다시금 만들어질 때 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는 이 앞단에 나왔던 파동을 한번 넘어가지 않을까. 이 이천육백육십오 원이라는 자리는 가볍게 돌파하면서 얘가 이 다음에 노릴 자리는 이 앞단인 삼천오백 원 부근이 되지 않을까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, 어, 지금 파동과 캔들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요렇게 파동의 분석을 끝내고 이제 캔들로 분석을 해보면 이 앞단에 이만 오천 원과 그리고 중심에 만 팔천 원 자리까지 찍었고 이 기간이 무려 삼 년입니다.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을 기점으로 해서 삼 년을 연결해 보니까 대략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이라는 자리가 나오고요. 그러면 이 캔들 패턴으로 봤을 때 얘는 이 다음번 이 저점도 이탈을 했었죠. 그리고 나서 이 중심가 부근에서 최저점을 만들어 줬습니다. 천칠십 원이라는 자리까지 눌림을 줬고, 그러면 앞으로 남은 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이라는 자리까지 얘가 기대할 수 있는 가격은 만 이천 원 가격이 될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전에 가게 된다면 좀 더 높은 가격까지의 상승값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다만 얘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앞단이 만들었던 삼천칠백 원부터 사천 원이라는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 이오스의 주봉으로 봤을 때는 정말로 이제 이오스의 좀 그 뭐라 그럴까 상승과 하락의 분기점으로 볼 수 있고요. 사천 원 밑으로 내려오면 개결되면서 최저점을 계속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었고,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사천 원 위로 올라가면 상당히 높은 가격에, 어, 상당히 좀 강한 상승의 모습을 보여줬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오스는 첫 번째로 먼저 해야 될 게 삼천칠백 원에서 사천 원이라는 자리를 가야 된다. 그런데 이렇게 가기 위한 파동이 주봉으로서는 거의 만들어지고 이제 끝나가고 있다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거래량이다. 거래량이 한두 개만 좀 강하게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가 걸려준다면 충분히 삼천칠백 원에서 사천 원 자리 갈 수 있고, 이 이천육백육십오 원이라는 자리를 돌파함으로써 전고를 돌파하고 추세를 상승으로 돌리는 모습을 충분히 야기해 볼 수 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노려야 될 자리는 바로 이 삼천오백 원과 삼천칠백 원 자리가 되며, 거기서 살짝 overshooting이 나왔을 때는 사천 원까지의 레인지를 기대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오스가 만약에 이 삼천칠백 원이라는 자리를 넘어서 위에서, 어, 지지를 해주면서 패턴을 만든다. 그러면 그 다음에 기대값으로는 이런 육천 원, 칠천 원 자리라기보다는 한번 길게 끌고 가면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까지의 이 가격까지의 레인지를 한번 기대해보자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오스 일봉으로 보시면 일봉은 지금 이 고점 삼천칠백 원을 찍었던 고점부터 해서 천칠십 원까지의 박스를 연결했을 때 거기에 중심값이 올해 오월입니다. 그리고 거기에 중심값이 삼월 십이일 지나갔죠.
근데 얘는 이 전에 이미 이 중심의 중심가까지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물론 비트코인보다 좀 약하긴 하지만 이 다음에 오월 이십일일까지 나올 수 있는 패턴으로 봤을 때 얘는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그 가격 레인지가 이천오십 원에서 이천사백 원까지의 레인지를 기대값으로 가져볼 수 있겠다. 그러면 오월 이십일일 전까지 아, 이오스는 이천 원에서 이천사백 원짜리까지의 기대값을 가져볼 수 있겠구나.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이 지났을 때 만약에 얘가 위까지 상승을 했다면 이천사백 원까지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그 다음 눌림이 나온 다음에 아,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일 전까지 다시금 상승을 하면서 삼천 원에서 삼천칠백팔십 원이라는 자리의 레인지까지의 기대값을 충분히 가져볼 수 있겠구나. 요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보시면 제가 요거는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. 비트코인은, 아, 이오스는 이런 상승이 나올 것이고 여기서 눌렸을 때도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. 그 상승이 천팔백오십 원이라는 자리를 찍어주면 정말 베스트지만 아쉽게 좀 거긴 못 찍고 눌렸습니다. 눌리는데 제가 눌렸다 여기 올라갈 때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 가격이 올라갈 때 천오백이십 원과 천육백이십 원이 저항 자리가 될 수 있고 만약에 천오백이십 원을 돌파한다면 천육백이십 원까지 갈 수 있지만 거기서 얘는 이렇게 헤드앤숄더라는 모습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의 좀 심리를 힘들게 할 것이다. 그리고 눌림이 나왔을 때 여기서도 말씀드렸죠. 다시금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천육백 원 자리를 한 방에 돌파할 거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여기서 충분히 놀릴 수 있다. 만약에 돌파를 하더라도 이 앞단에 천육백사십 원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면 올라가더라도 다시금 눌리게 될 것이다. 그리고 얘가 만약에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눌렸을 때 매수를 해야 된다. 이 레인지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. 그런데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눌림이 나오고 있죠. 뭐 어디까지나 우리가 예상하고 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아직까지 걱정도 없고 뭐 당연히 눌릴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가 중요한데 얘는 이 저점, 뭐 이 저점 안 깨고 올라가면 좋겠죠. 예, 충분히 좋고 지금 파동으로 봤을 때는 살짝이 좀 눌림. 근데 얘네들을 봤을 때 아, 이게 좀 횡보를 할 수 있겠구나. 좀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느 정도 파동이 조금 더 다듬어지고 나면 얘가 요렇게 돌리고 나면 여기서 중간 쌍바닥이 나오면서 좀 강하게 한번 상승 드라이브를 걸지 않을까. 그리고 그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는 이 박스 레인지가 돌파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 천오백 원짜리에서 돌파하게 된다면 위에 저항대로 천팔백오십 원과 이천이백 원 요렇게 두 개의 저항대를 볼 수 있다. 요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아직까지 그 변화, 그 시황에 대해서는 변화가 없고요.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수요일 저녁에 또 라이브 방송을 하겠지만 뭐 지금은 막 이렇게 머리 아프게 코인에 대해서 막 집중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래 뭐 이렇게 갈 수 있지, 이오스도 이렇게 갈 수 있고 비트코인은 횡보만 좀 해줘라. 그래 지금 앞단에 있던 매물대를 소화하는 기간이니까 소화 잘하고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해보자. 요렇게 생각하시면서 그냥 뭐 일 열심히 하시고 가족들, 친구들과 즐겁게 지내시는 게 어떨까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. 이천이십삼 년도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